안녕하세요. 변호사 김대환 TV인데요. 오늘은 제가 형법하고 형사소송법 강의하고 주로 경찰 수험생 대상으로 강의하니까 경찰 수험생이나 공무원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특히 초시생, 공부하는 학생들 초시생 대상으로 어떻게 공부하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초시생의 정의가 있어야 되거든요. 누가 초시생이냐? 자, 공부 처음 시작하면 초시생이 맞아요. 그래서 뭐 대학교 법학과 나왔다, 뭐 경찰행정과 나왔다 해도 공부 학원 강의 처음 듣는다 그러면 초시생이에요. 그리고 저런 학생들도 있어요. 기본 강의 학원에서 결제해가지고 한 2달 정도 들었다. 근데 뭐 특별히 한 거 없이 뭐 같이 연애도 하고 공부도 하는 중간에 뭐 놀기도 하고 했다 그러면 초시생이 맞아요. 초시생이 맞습니다. 수업 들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문제집을 제대로 풀기 시작해야지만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한 거기 때문에 그냥 지금 뭐 학원 강의를 들었든 어쨌든 문제집을 아직 손대지 않았다라고 하면 초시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초시생 정의는 됐죠. 자, 두 번째, 경찰 시험이 큰 변화가 있어요. 2022년 1차 시험, 그러니까 2022년 2월달 또는 3월달부터 시험이 바뀌어요. 그래서 그때는 영어하고 국사라는 게 인증제니까 어렵지 않아요. 별로 어렵지 않아서 영어 국사는 이제 본싸움에서는 이제는 빠져나가는 것이고, 2022년 1차에서는 시험이 헌법이란 과목하고 형사법이라고 해서 형법하고 형사소송법이 합친 과목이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경찰학이라고 하는데 경찰행정법하고 경찰학하고 두 개를 섞어놓은 과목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세 과목 제도로 바뀌고 영어 국사는 인증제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요때 2022년 3월 준비로 대비를 하신다면 요새 군대 있는 학생들도 있거든요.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 자기 시험이 2022년 3월쯤이 목표다라고 하면은 2021년도부터 준비하는 학생들, 그때부터 준비하게 된다면 지금 뭐를 준비하는 게 좋냐? 차라리 헌법, 그 다음에 형사법, 그 다음에 경찰행정법, 경찰학 이런 과목을 미리 주는 게 좋고요. 만약에 지금부터 준비해서 7월달 2019년 7월 준비한다, 2019년 12월 준비한다, 2020년 준비해서 2022년 1차 전에 시험을 끝낸다, 그러니까 2021년까지 해서 시험을 끝내는 학생들이라면 그 학생들은 이렇게 전략을 짜야 돼요. 지금 제도는 영어하고 국사가 필수 과목이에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선택 과목인데 주로 경찰학, 형법, 형소법을 보는데 영어 국사가 공동 과목이라고 해서 점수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돼요. 국사는 한글로 쓰여 있기 때문에 뭐 조금 그나마 뭐 좀 할 비빌 언덕이 있어서 좀 덜한데 영어가 어렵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우리 중고등학교 때 했던 영어 과목하고 조금 달라요. 독해는 비슷하고 문법은 좀 비슷한데 문법이 좀 어렵고 그 다음에 경찰 특수한 분야의 단어 같은 게 좀 어렵기 때문에 요건 따로 경찰 전용 단어를 공부를 하셔야지만 점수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영어 과목을 먼저 좀 주목해가지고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거고요.
두 번째는 처음 공부할 때 생각에 나중에 보시면 가산점이 5점이라는 게 있어요. 물론 일정 보통 면허도 있어야지, 운전면허 있어야지 운전을 하는데 가산점이 5점인데 가산점을 나중에 따려고 하시면 안 되고요. 미리 좀 따두는 게 좋아요. 그래서 뭐 워드 프로세서도 있고 뭐 실용글쓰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일종 대형 면허도 2점이거든요. 이런 것도 있고 토익, 토플, 텝스 같은 것도 가산점이 있기 때문에 가산점 자기 맞는 것을 따는 게 좋고요. 또 어떤 학생들은 또 가산점 딴다고 운동을 너무 주력해가지고 막 유도 2단, 3단 따고 나서 가산점 채우고 한다라고 하면 그건 미스고요. 정말 쉽게 가산점은 막 일주일에서 길어야 2주 정도 공부하면은 한 5점 정도 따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5점까지 좀 어렵고요. 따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오랜 시간 가산점을 준비하는 것보다는 가산점은 미리 준비하는 게 좋다. 자, 그럼 이제 본 얘기를 하면 초시생이 어떻게 하면은 시험을 빨리 붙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이제 공부 습관의 잘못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학원 강의 들으셔야 돼요. 어떤 학생들은 학원 강의 안 듣고 자기가 책을 보고 나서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만 해도 강사 경력이 지금 2007년도부터 굉장히 오래 했거든요. 13년, 14년 했기 때문에 저 아니어도 좋지만 전문 강사의 강의를 먼저 듣는 게 좋아요. 대학교에서 배웠던 강의하고는 완전히 좀 달라요. 객관식에서 기술을 가르치는 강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법의 무슨 적용 이런 것보다 판례 태도가 맞냐 틀리냐 가르치기 때문에 경찰 수험가에 있는 전문 강의를 들으시는 게 좋고요. 이왕이면 해커스에서 제가 강의하니까 해커스 경찰을 검색해서 제 강의 듣는 게 제일 좋고요. 공부를 하신다면 강의만 듣고 있는 학생들도 있어요. 강의만 여러 번 듣는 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결국은 이거는 문제은행식의 출제는 아니라 하더라도 기출문제를 그대로 내거나 변형해서 내요. 20문제가 전부 다 기출문제 내고요. 제 기출문제집이 있는데 뭐 사람 얘기는 안 하겠지만 기출문제집이 한 과목당 한 1000문제 정도 돼요. 그거를 반복해서 여러 번 푸는 게 중요해요. 이 공부에서는 회독이라고 하거든요. 기출문제를 한 번 끝까지 풀면 1회독, 또 두 번째 풀면 2회독. 물론 맞힌 문제는 또 풀 필요는 없지만 틀린 문제 위주로 반복해서 푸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푸는 게 좋고요. 꿀팁이 있으면, 꿀팁은 뭐냐면 기본 강의 들을 때 보통 기출문제집 안 하는 선생님들도 많거든요. 근데 저는 빨리 붙으려면 기본 강의 들을 때 기출문제집을 몇 개라도 같이 푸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기본 강의 할 때 기출문제집하고 같이 풀거든요. 결국은 기출문제집이 끝까지 내가 갖고 가야 되는 아주 그냥 심장과 같은 거예요. 이 시험은 여기서 변형해서 나오거나 대부분의 문제들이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기출문제집을 반복해서 푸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거는 전략 전술을 잘 짜야 돼요. 우리가 게임을 잘 하려면 전략 전술을 잘 짜듯이 이 시험도 결국은 전략 전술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빨리 이해해버리고요. 이해가 안 되는 거는 끝까지 붙잡고 하지 마시고 외우는 것도 전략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암기법도 중요한데 과목의 전략을 좀 잘 짜야 돼요. 이해할 수 있는 건 가능한 이해하고 암기하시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보통 학원과 쿼리 자체가 이렇게 돼요. 2달 정도는 기본 강의가 있고, 그 다음 2달 정도는 기출문제 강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달 문제풀이 과정이 있는데요. 이제 나중에 진행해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제일 첫 번째는 기본 강의라고 진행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기본 강의 2달 과정이 있는데 그거를 한 번 말고요, 한 2번 정도 듣는 게 꿀팁이에요. 그거 한 번 듣고 자기 성격 급하다고 기출 심화 과정으로 올라가면은 단계가 차곡차곡 쌓지 않았기 때문에 기출 과정이 굉장히 퍼지거든요. 힘들어요. 그러니까 기본 강의를 2달을 들으시는 게 좋고, 또 이제 또 인강 같은 거 들으면서 하는 시행착오 중에 하나가 사람들 성격이 되게 급해요. 빠르게 들으려고 막 배속 기능을 이용하거든요. 뭐 1.3배속, 1.4배속, 자기는 빨리 들으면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사람 머리가 그렇게 빨리 돌아가지 않아요. 천천히 듣는 게 좋아요. 차라리 배속을 1배속으로 정배속을 들으면서 중간에 모르면 스탑하고 듣는 게 좋지, 성격 급하다고 1.5배속으로 막 들은 거 이거 굉장히 안 좋은 거고 머릿속에 남으면 아무것도 남는 거 없어요. 그 다음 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하루에 정기적으로 정해서 하루에 4강이면 4강, 8강이면 8강, 하루에 4시간에서 8시간 정해놓고 강의를 들어야 되는데 오늘 놀아요. 그 다음날 놀아요. 이틀 노니까 급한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12강, 16강씩 몰아서 듣는 사람들이 있는데 최악의 공부법이에요. 그거는 차라리 영화를 보시거나 데이트를 하세요. 미친 짓이 미친 짓. 강의를 하루에 16시간 들어가면 자기 머리가 천재가 아니기 때문에 머릿속에 기억하지 못해요. 사람이 뇌가 기억할 수 있는 게 많아야지 4시간에서 8시간, 잘해야 2과목 기억하는 건데 그거를 그냥 머릿속에 때려박아요. 막 16시간 듣고 또 배속 듣고 나서 한 20강 들었다고 해서 자기는 다 들었대요. 그 선생님 다 한대요. 과목 다 들었대요. 그건 최악의 공부법이에요. 공부법이 아니고 차라리 그걸 보세요. 그렇게 하는 건 의미 없고요. 꾸준하게 일정하게 꾸준하게 정배속으로 듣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거 듣고 나서 그걸 바탕으로 기출문제집으로 복습하는 게 이 시험 핵입니다. 자, 정리하면요. 2022년 1차 시험 대비할 사람들은 2021년부터 준비할 사람은 법과목 위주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2022년 1차 전에 붙을 사람들은 영어 국사를 중점으로 보라는 거고, 그 다음 가산점도 주의해서 보시고요. 기출문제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인강 같은 걸 보실 때는, 인강 볼 때는 절대로 배속 기능을 사용하지 말아라. 모르면 스탑하고 나서 보셔야 되는 것이고, 한 번에 많은 강의를 들으려고 하지 마시고 기본 강의를 한 2번 정도 듣고 그 다음 기출을 풀고 그 다음 문제풀이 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전략을 짜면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